헐 가방 안 닫힘 위에 앉을까? <laughs> <laughs> 엄마. 기다려. 대충대충 가는 대충 거 괜찮은데, 이거는 대충대충. 대충. <laughs> <laughs> 3박 4일 뱀프 갈 겁니다. 이렇게 지금 간소하게 모두 용품 하나랑, 그 다음에 그냥 시트 케이스 하나. 저기 밑에도 준빛이야 아, 어, 그래? 아, 어, 맞네. Two sour cream and chocolate chip. Two sour cream. Mm -hmm. Yeah. Three chocolate white fudge. Okay. Three birthday cake waffle. Okay. And two honey dip. Honey dip. Yeah. And you also have one cappuccino please. Uh, what size? i um, small size. In small. Yeah. Do you have a regular or what size? This is medium. Yep. 자, 여기서부터 1시간 17분이네. 어, 얼마 걸리지 않나. 티몰톤 커피. 아, 진짜 맛없어. <laughs> 그래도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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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패스 패밀리 20불 츄르 7르7 people 20불 우리 20불 하면 되는 거네. 맞지? 어, 체리 박스. 어, 나 아니 엄마 어덜트만 해. 유스 0217이니까. 아, 음, okay. 공짜야 나는. Okay. 엄마 건 10불. 오는이케 okay. Thanks! One other thing, she's 12? Yeah, for sure. Super one day. Um, we're gonna stay for three nights. We're, we're sure. All right. so for sure. Alright, so three nights will be $30. Okay. Alright, well, thank you. Thank you. Thanks, have a good day. I'm going to go to the other side. I'm 할머니랑 자주 웃고면패스본을 사야겠다, 맞지? 어. 음. 그. 1년 동안. 어, 1년 동안 쓸거 맞지? 어, 완전 캐네디언처럼 오늘 패션. 어, 맞지? 빨간색 턱, 이거에, 검은색 모자. 잠깐만, 엄마 차문 잠궜나? 차문 <laughs> 잠궜. 잠궜겠지? 어, 손실이잖아. 장갑 줄까? 무어? <laughs> 벤프 <뱀프> 시티입니다. <laughs> 왜 장갑? 아니? 저기 뱀프그 포토존이야. 포토존. 저거 모르고 전화했어. 라라라. <laughs> <laughs> 겨울 감성. 포토존. 풍기는 뱀프 뱀프에비뉴스케어 주야 틱톡하는거야? <laughs> 아, 잠깐만 찾아야돼 우리 뱀프 예, 아이고 아이고 알람이 날씨 가서 아침 먹을 거 간단하게 사서 이제 스키장 갈거예요 이거 보세요. 새벽 5시 같죠 분위기. 근데 지금 7시 반 7시 반인데 이래. 눈 약간 쌀이 눈 내리고 있고 오늘 기상캐스트에 의하면 눈이 지금 5cm 밤새 내려서 10cm 정도

2, 어, 2층 가가지고 원래 그 키즈 캠퍼스 스쿨 하면은 티켓 없고 그리고 왼쪽에 가서 장비 빌리고. 어 우리는 어제 장비를 이틀째 빌렸기 때문에 그냥 통과. Good morning. Good thanks. Thank you. Have a great day. 되데 마스크를 못 뜯어. 아 예, 네비게 오케이, 땡스 이게 보드가 우리는 키가 작서 아 짧으니까 <laughs> 안에 들고 쑥 빠질까봐 안에 들고 캐리어라고 많이 하네. 응. 자 이제 우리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나는 훨씬 빨리 갔어 우리. 어첫 번째 스탑에서 멈추면 안 되고 끝까지 올라가야 돼. 요 오케이 정상에서 봐요. 빠이. <laughs> 여기 올드 센서의 로지에 라카가 있고 키즈 캠퍼스 여기 이제 10시부터 레슨 와 기대된다 좋아 아, 스노보드 나는 스노보드 그거 어디? 어 요즘에 그거 넘버원이다 근데 알호비 중에서 당연히 뮤지컬이랑 그런 게 넘버원인데 두 번째 나와서스노보드할까 저렇게 가방을 위에 올려놓는 사람들도 있네. 저워터프라프 가방들 고 보면 저렇게 해놔도 되겠다. 사투파도마음 가, 마운틴, 스포츠. 그렇 스트로베리 리퀴트. 스트로베리 익스프레스. 해피한 스리. 하이. 해바. 바이. See y o yes uh, yeah i will come with thank you 밥 먹고 나니까는 힘이 생겨가지고 행복으로 엄청 큰거 먹었거든요. 뭐 어, 타게 됐네. 어 우리 지우는 저기서 선생님이랑 캐시 선생님이랑 같이 저기 타고 내려온 오 지호 아니야? 아지우야아 어, 어, 저거 우리 지우다. 아 어, 우리 지우다. 지우. 무슨 어, 일이야? 아아 어, 우리 이게. 파이팅. <laughs> 보이지도 않아. <laughs> 보이지도 않아. 이제 어, 아돈 타고 가자. So I just g o n 예. If that's okay. No. No. <laughs> 돈돌아 타고. 어, <웃음> 엄마 도무릎이 여기 동강이. 엄마 많이 탔어? 엄마 한 번밖에 안 탔어. 너무 힘들어 가지고. 괜찮아? 아 우리도 내려가자. <laughs> 오늘 눈이 하나도 와가지고 힘들었어. 추웠어. <laughs> 내려가면서 거을 안하면 물안에 눈이 한 정도 우리 카레리스 다 아. <laughs> 산에 이제 내려갑니다 원래 오늘 보드 타고 밑에까지 내려 갈랬는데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문도 많이 오고 다음번에 그건 초안하자 다리가 하자. 완전 스파게티 같아 <laughs> 맞아 오늘 가서 쌀국수, <laughs> 쌀국수 먹자 쌀국수 좋아 오케이 그 왕가레이 여행갔어 지금 마이너스 <laughs> 5시, 5시밖에 안된데 이렇게 완전 밤 12시 같지, 어 근데 또 이렇게 뛰면 안 돼, 미끄러질 수 있어 크리스마스 이브야 어 장난 아니야 오늘 하루 종일 눈이 내렸어 와 캐나다 정말 어메이징 하네 개똥도 싸놨는데 얼겠어 바로 얼겠어 맞지? 배똥. Oke, okay, sogi, kata